그... 시작한다.
로블록스를 하다가 어떤 게임에 들어갔는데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계정이 정지가 된다면 어떨 것 같아? 현재 만우절 해킹 사건 이후 로블록스 사상 최대의 해킹 사건이 일어나서 엄청난 논란이 되고 있어. 도대체 어떤 게임일까? 로블록스에는 정말 많은 게임들이 존재하는데 그중 클라이언트 에러라는 사람이 만든 크로스 우즈 에이투라는 게임이 문제가 되고 있어. 이 게임에 접속한 유저들이 전부 계정 정지를 먹었기 때문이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이냐면 이 게임에 접속하면 로딩이 되다가 게임이 튕기고 정지를 먹을 만한 채팅을 쓴 것으로 만든 뒤 몇 분 안에 계정을 정지시키는 방법으로 접속한 사람들을 정지시키고 있다고 해. 이런 게임이 있다고 외국에서 난리가 나서 유튜버들이 영상을 올렸는데 설마 진짜겠어? 하면서 외국의 어린아이들이 다 그 게임에 들어가서 피해자가 더 늘어났다고 해. 현재는 로블록스에서 그 게임을 삭제해서 지금은 그 게임에 들어갈 수 없지만 소문에 의하면 다른 게임을 접속했는데 강제로 해킹 게임으로 텔레포트를 시켜 계정을 정지시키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 현재는 진정이 된 상태이지만 원래 하던 게임이 아니면 들어가는 건 조심해야 할 것 같아.